암 괜찮고 말고. 안녕하세요. Dr.이재순의 암과 면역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고주파 온열 치료의 주의사항과 장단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이전 영상에서 제가 고주파 온열 치료에 대해 간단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약해보자면 고주파 온열 치료는 정상세포와 달리 온도에 열에 취약한 암세포의 특징을 이용한 치료 방법으로서 암 병변 부위의 온도를 한 42도 정도까지 끌어올리면 정상세포의 손상은 없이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치료할 수 있는 그런 치료 방법이었습니다. 이런 고주파 온열 치료는 항암이나 방사선 치료와도 병행이 가능한 아주 좋은 치료 방법이지만 몇 가지 주의하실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주의하실 사항은 몸속에 금속 보형물이 있다면 치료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인공관절 수술을 하셨던 분이거나 혹은 골절 등의 이유로 정형외과에서 수술을 받고 안에 금속판, 플레이트나 나사 그런 보형물들이 들어있을 경우에는 이 고주파 온열 치료를 하게 되면 고주파 에너지가 암병변이 아니라 이 금속 물질에 모이기 때문에 내부에서 온도가 올라가서 여러 가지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런 분들은 시술이 조금 어렵다는 것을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이유로 심장 박동기, 페이스메이커라고 하는데요. 이제 심장에 그런 기구가 달려있는 분들도 치료가 좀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저희가 심혈관 질환 때문에 스텐트를 갖고 계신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절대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고, 스텐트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작기 때문에 경우에 따라서 가능할 수도 있지만 주의는 분명히 하셔야 되기 때문에 치료 전에 그러한 사항들을 반드시 의료진과 상의해 보고 치료를 결정하셔야 합니다. 또한 이 고주파 온열 치료는 열을 직접적으로 가하는 전도 방식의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요. 대부분의 환자분들은 별다른 열감이나 불편감을 느끼지 못하고 경우에 따라서 그냥 약간 따뜻한 정도만 느끼시는 경우가 많은데, 개중에 드물지만 열감을 좀 느끼시는 분이 있어요. 그 부분에 온도가 올라가는 걸 느끼고 좀 많이 뜨겁다라고 느끼는 분들이 있는데, 이런 분들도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열감 자체가 어떤 문제가 되는 그런 거는 아니지만 지속적으로 그 정도의 열이 가해진다 하면 피부 화상이나 손상 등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도 의료진과 잘 상의를 해보고 결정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암 병변 자체가 이렇게 외부로 돌출돼서 열린 상처로 가지고 계신 그런 환자분들도 좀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아무래도 이게 열을 발생을 시키는 치료다 보니까 바깥으로 열린 상처로 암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열에 대해서 이런 상처의 어떤 변화가 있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도 치료를 진행하는 데 있어서 의료진과 이 상처 부분을 잘 살펴보고 주의 깊게 진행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고주파 온열 치료의 장단점, 그 중에서 장점에 대한 이야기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뭐니뭐니 해도 가장 큰 장점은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타겟팅을 해서 정상세포의 손상 없이 치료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일 것 같습니다. 또한 항암 방사선 등의 치료와 병행도 가능하고 다른 면역 치료와도 전혀 문제없이 병행 치료가 가능하다는 점도 큰 장점이 되고요. 끝으로 방사선 치료와는 달리 여러 군데 퍼진 전이암 환자분들도 병변을 돌아가면서 치료를 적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장암 환자가 폐 전이가 됐다 그러면 하루는 대장 부분, 하루는 폐 부분식으로 돌아가면서 치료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고주파 온열 치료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하지만 이 고주파 온열 치료도 단점은 존재합니다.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는 치료 효과 아닐까 싶은데요. 이 고주파 온열 치료가 이론상으로는 단독 치료로서 암세포를 파괴할 수 있는 이론이지만 실제로 치료에 적용을 해보면 암세포가 파괴되는 경우보다는 암세포가 약해지는, 세포벽이 조금 파괴된다거나 하는 경우들이 많아서요. 사실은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와 병행을 했을 때 보다 큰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치료입니다. 따라서 단독으로 이 고주파 온열 치료만 시행을 하게 되면 사실은 기대했던 것만큼 효과가 크게 나타나지 않을 수 있어서 이런 점은 가장 큰 단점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또 다른 단점으로는 아무래도 치료 비용을 들 수 있는데요. 못해도 일주일에 한 2번에서 3번 정도 해서 몇 달 정도는 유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치료 횟수가 쌓이다 보면 치료 비용이 상당히 많이 든다라는 것도 무시할 수 없는 단점일 것 같습니다. 끝으로 이 고주파 온열 치료는 사실은 기계를 만드는 회사가 여러 개가 있는데요. 기계마다 모양도 조금 다르고 열을 발생시키는 방법이나 고주파 에너지 등이 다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어떤 거를 선택을 해야 될지 상당히 혼란이 온다라는 것도 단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고주파 온열 치료에 대한 장단점과 주의사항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 치료를 준비하시는 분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암과 면역 이야기의 이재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